그림이 현실이었다면, 슬픈 희망을 그리는 예술가 건더지 케이브가 전 세계를 가슴 아프게 한 사진을 희망으로 재해석하여 그린 그림입니다. 참혹했던 현장의 사진보다 희망을 그린 사진이 더 슬픈 이유는 뭘까요? 그림이 현실이었다면 사진 속 아이들은 누구보다 해맑게 행복하게 오늘을 살아갈 수 있었겠지요. 오늘의 명언, 인류가 전쟁을 끝내지 않으면 전쟁이 인류를 끝낼 것이다.